그러나? 심시티가 선포인데? 열한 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여기도 보고 여기도 보네. 뭐야, 서로, 서로 포토구나. 이러면 그렇게 나쁜 거 같진 않은데? 일단 리페어 하면서, 어, 안 죽고 모아주면은 어쨌건 뭐 드라가 빠르진 않으니까 패드가 아니라, 아, 지금 무서운 건 패드인데 사실 일단 패드는 아니야 상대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링도 많이 잡아먹었고 한 열 마리 잡지 않은 건가 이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열 마리 잡은 것 같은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근데 이러면은 리버랑 다크 조심해야 되거든요. 호박구 입구 막아놓은 거라서 드라곤은 안 할 거고, 이러면 리버 다크일 건데 아마 뭐가 올지 모르겠지만 터렛 하나 지어줄까? 아, 포토럿이었구나. 야, 근데 이거 몰라가지고 당하겠다. 이거 알고 있었으면은, 어, 어, 일단은 막은 것 같기도 하고. 포로는 더, 더 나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터렛 지어주고. 자, 스펙. 럴커인가? 이 움직임이 럴커나 뮤탈인 것 같기도 한데. 아, 야, burrowing이었다. 좆됐다. 이렇게 할 수 있나?
Add-on complete.
어, 일단은 막아봐. 죽지만 아니, 아이고. 죽지만 않으면 그래도 괜찮아요.
Unacceptable landing zone. Unacceptable landing zone. Research complete.
음, 죽지만 않으면은, 멀티 먹었구나. 상대도 tech가 빠르긴 한데, 우리도 어쨌건 다 살아있어가지고, 나쁘 괜찮아, 이러면. 토스가 뭐하고 있냐? 아, 리버였구나. 잠깐만. 자, 일단 상대도 방어하면서 lurker 한다 마인드인데, 자, 입구 벙커 해주, 입구 벙커 하나 해주고. 근데 안 죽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도. 자, 링을 많이 뽑아서 여섯 시가. 자, 리버 대비해주고.
Upgrade complete.
자, 방업도 해주고. 터렛 하나 지어줄까, 입구에? 어. 아, 터렛 하나 지어주고. 이게 상대도 좀 애매해. 리버에 럴커의 링인데,
Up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lurker. 출발했죠? 안전빵 투방까지 하자.
어, 아, 깐부님. 아, 깐부님이 주림님이잖아. 아닌가? 아, 네지코님. 아, 아, 그, 네지코님. 어. 아, 네지코님 닉네임 바꿔서 헷갈리네. 어, 샵쌤이 어서오고. 자, 일단 터렛 지어주고요. 자, 일단 탱크 가볼까? 자, 그리고 우리가 뭐 나쁠 건 없어, 일단은. 일곱 시간만 안 죽으면은. 입구에 lurker 있나? 자, 그래, 막아보자. 일단 lurker 없는 것 같고.
Add-on complete.
자, 일단 help 한번 갑시다.
Add-on complete.
Help 한번 떠나주고. 자, reaver 대비는 좀 깔끔하게, 안전하게 해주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t enough minerals.
어, 일단 잘 막은 것 같은데? 이러면은, 여기에 세워놓고 marine. 이제 우리 팀한테 갖다 줄 필요가 없어, marine을. 입구에서 그냥 막아주면 돼. 못 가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탱크로 앞마당 견제해주고. 앞마당은 못 먹어요. 땅크 나오면은. 야, starport 왜 안 지었냐? Starport 지어봐. 자, reaver는 못 오죠? Turret 꽤 많이 해놨거든?
Research complete. Upgrade complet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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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깐부님도 그, 게임 하시려고 하시나? 깐부님이라 할까? 네지코님이라 하면 좀 헷갈리니까. 자, 일단은 모아봐봐. <clears throat> 땅크 찍어주고. 어, 다음 판에 오실래요, 깐부님? 아, 근데 네지코님이 더 익숙한데, 닉네임이. 네지코님으로 하자. 자, turret 이백 개. 아, 근데 reaver에 좀 고통받네.
Add-on complete.
내가 힘 뿌려줄게.
자, 투엠베까지 가고, 이제 슬슬 barrack을 늘리자. 자, 오 barrack. 자, 서플은 두 개씩 이제. 자, vessel 찍어주고.
Not enough minerals.
가스 왜 이렇게, 돈을 왜 이렇게 없냐, 근데. 자, 오 barrack에 일단은 factory 투엠베 투백까지 갈까? 상대가 어쨌건 그 reaver니까 lurker랑. 자, 내가 봤을 땐 reaver라서 vessel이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자, lurker 제거해주고 갑시다. 자, vessel보다 탱크 많은 게 좋겠지, 지금은. 자, 육 barrack까지 해주고, 엠베 돌려주고, 서플. 자, 슬 가보자고. 열두 시로 가야겠는데? 열두 시가 거의 마비 상태란 말이야?
Research complete.
자, 탱크로 여기 압박하고. 자, 추가 marine은 벙커 들어가고. 아우, reaver 뭐야. 길어, 사거리. 길어, 사거리가. 자, 압박을 해봅시다. Reaver가 많아가지고, marine으로 꼬라박으면 좀 안되고, 일단 탱크로 천천히 치면 돼. 실 drop 간 것 같은데? 자, 히로 drop이었고요, 일단은. 자, defensive 걸어주고, reaver로 탱크 점사, 아니, 탱크로 reaver 점사 하면서 이제 marine 들어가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는 뚫만해. 뭐 없거든? 열두 시도 피해가 좀 있고, 일곱 시도 지금 drop 빡셀 거라. 아, 잠깐만. 자, 이러면서 추가 병력 달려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드랍 대비도 살짝 해놓을게요, 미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드라랑 소모전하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근데 이거 토스를 못 죽이면 좀 애매해지는데?
Upgrade complete.
자, 넥 빼고 일단은 리버 점사하는 척 하면서 셔틀, 다시 리버, 셔틀, 리버 잡아내고 빼자. 아, 생각보다 좀 상대가 멀티가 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느낌이?
Add-on complete.
야, defiler 나왔구나. 길막하지 말아줄래?
Upgrade complete.
자, 이제 걸어주고 싸워봐. 아, lurker 개 많네. 그때네. 열두 시도 어, 죽었네. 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상대 잘한다. 나 점사해봐, 일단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게임 져 있냐, 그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할 게 없는데, 이거 갑자기? 그러면?
Add-on complete.
가자. 유일한 기회 같아, 지금이. 지금을 놓치면은 이길 타이밍이 영원히 없을 것 같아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Upgrade complete.
자, 센터 mine 깔아서 못 나오게 해주고, 일단은.
Upgrade complete.
자, 센터를 어떻게든 잡아낸 다음에, 그, 상대 멀티를 말려야 되는, 멀티를 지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defiler 이레디로 잡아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guardian 뭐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guardian 잡아주고. 자, 이레디로 guardian을 잡을만 하죠? 약간 후려주면은. 자, 무조건 추가 멀티 다 끊어야 돼. 하나라도 주면은 못 이겨요, 이제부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나도 돈이 마르기 때문에 돈이 없단 말이지, 더 이상 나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토스가 뭐하고 있지?
Base is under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reaver 견제 오는구나. 자, 막을만해. marine 업그레이드 좋아서. 자, 견제 일단 막아냈고. 자, lurker 잡아주고. 토스 멀티를 깨볼까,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energy.
아, 못 깨겠는데? 잠깐만. 더 데리고 가보자, 일단은.
아, 나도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문제가. 자, 가보자고. Defensive. Defensive. 자, marine in해서 셔틀 먼저 잡고 reaver 점사. 토스 멀티만 깨주면은 괜찮아, 아직은. 셋이 거의 다 말랐고, 여섯 시도 거의 말랐고. 육 앞마당을 좀 패야겠는데, 육 앞마당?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guardian이 있긴 한데. 자, 육 앞마당 견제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vessel로는 뭡니까? Guardian 잡아주고.
Add-on complete.
Guardian이 가스를 많이 먹기 때문에 몇 번 잡아주면은 없을 거야, 그 후속 guardian이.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다시 추가하면서 깨주러 가고요. 일곱 시 먹었구나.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어쨌건 상대도 멀티가 많이 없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하나, 둘, 세 개거든? 앞마당 안 먹고 있으니까. 사가스긴 한데. 나도 세 개는 먹고 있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Upgrade complete.
디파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디파를. 한시를 먹고 있네. 자, 한시 깨러 갑시다. 어떻게든 멀티를 다 말리면 돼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센터 오죠? 어, 이거 다 빼주고. 어, wraith 한 마리, 뭐야, free deal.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energy.
Command 옮겨일까? 열두 시로? 먹기 좀 빡셀 것 같은데, 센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 시 앞마당을 먹어야겠다.
자, 근데 이러면은 또 일곱 시가 비었지, 지금.
Not enough energy.
자, 실로 입성. 상대가 병력을 썼기 때문에 또 비었어요. 아, Defiler 있네. 아, 치사하게 Defiler를 쓰네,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도, 나도 이제 돈이 없는데, 근데?
Not enough energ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울, 울트라 뭐야. 아, 울트라가 나오네? 돈 많은가 보다, 야. 너 부자니? 탱크 좀만 뒤로 무르자, 이거. 이거 여섯 시 못 죽이겠다. 그러니까 디파의 울트라는 좀 빡세거든? 죽이기가. 탱크 라인 뒤로 물러놓고 마인 깔고. 차라리 삼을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삼을. 그러니까 삼을 죽이고 여섯 시 다 같이 죽을 일 대일 하자, 그냥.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들어갑니다, 세 시. 자, defensive marine.
Not enough energy.
방탄, 방탄. 자, 방탄. 어, 거의 방탄소년단.
Not enough energy.
자, 뒤 탱크 물러서 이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센터만 지켜주면 되겠, 센터만. 자, 울트라 디파 있긴 한데, 제가 탱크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탱크가 깡패거든, 어? 날씨 멀티도 돌려주고. 자, 셋이 밀어냈죠, 이러면. 토스가 실 먹고 있구나. 자, 그러니까 토스가 먹고 있긴 한데 괜찮아. 센터만 안 뚫리면 돼요. 이들이 걸어서 클릭이 안 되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잡아주고.
Energy.
자, 셔틀 대비해주고. 자, 상대도 주력이 어쨌건 일곱 시 멀티 두 개야. 여섯 시 앞마당은 있긴 한데, 뭐. 자, 가볼까, 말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까. 어, 상대 포기하, 포기, 포기했죠, 이제? 아, 우리 팡님 어서 오시고요. 같이 늑대하자고요? 이미 하는 중인데요, 미션. 매지코님 오셨구나. 아, 숙식코님이구나.